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악기 가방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꿀팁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악기 가방을 매시고 다니시다가 보면은 요 고리가 분리가 돼서 악기를 바닥에 떨어뜨리는 일이 가끔 발생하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악기가 바닥에 떨어지게 된다면 굉장히 치명적인 손상을 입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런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꼭 가방에다가 이 방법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런 케이블 타이를 준비하세요. 아니면 이 열쇠고리에 사용되는 이런 고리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케이블 타이고요. 이쪽 고리와 이쪽 고리의 끝면 넣으신 다음에 이쪽으로 넣으시고, 자, 이렇게 하셔서, 자, 이렇게 된다면 만약에 만일에 하나 요 고리가 풀어지게 된다 해도 여기서 이렇게 걸릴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만 해도 큰 사고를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악기 가방 관리 요령이었습니다.